카시티안드레 글라란진 디티안드레 글라란진 디티안드레 칸젠도 오신데 그제테레카 스카트레 글라란진 디아테레 칸젠 디안드레 글라란진 디티안드레 칸젠도 셰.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께 먼저 주기도문부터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게 하옵시며 아버지의 왕국이 임하셨으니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날 여호와께 순종한 우리에게 일용할 빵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들을 용서하는 같이 우리의 빚을 용서하옵시며 우리 인도하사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우리를 건지시옵소서. 대개 왕국과 권능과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나이다. 아멘. 가라카진데레 글라란진 디티안데레 글라란진 디티안데레 칸젠도 오신데 근젠데레카 스카테레 글라란진 디아테레카 토로코시티안 바라칸젠데레 글라란진 디티안데레 칸젠도 오신데 근젠다 아테코리 히타라카 카시티안데레 글라란진 디티안 디안데레 칸젠도 오신데 근젠데레카 라라진디오 바라티카 라톤도르코 젠다라티카 라스페타라카 파시티안데레 글라란진 디티안데레 칸젠도 오신데 근젠데레카 라톤도코 제타라티 굴로틴데리카 베테리카 안다라 라카리오티 안드리카 두루굴렌디 안드리칸젠디 아타르 라란진 디티 아타르 제타라카 로텐디리 이타라 칸젠다라카 란도르 쿤젠다르카 바라카젠데르 라란진 디티 안디 안드리칸젠디 아타르 칸신데 제타르카 스카트르 라란진 디티 안드리칸젠도 오신데 칸젠데르카 스카트르 라란진 디티 안드리칸젠도 오신데 칸젠데르 라란진 디 안드리칸젠도 오신데 칸젠데르카 스카트르 라란진 디아트르 칸젠도 오신데 칸젠데르카 스카트르 라란진 디안드레 칸젠도 셰 카시티안드레 라란진 디티안드레 칸젠 디안드레 라란진 디티안드레카 바라카진 디안드레 라란진 디티안드레 칸젠도 셰테르 칸젠 디 이테르 라란진 디아테르 칸데 케토 쿠제타라티 칼라톤 도르카틴 디안드레 칼라란진 디안드레카 마라카진드레 라란진 디티안드레 칸젠도 오신데 칸젠드레카 스카트르 라란진 디안드레 칸제 카시티안드레 라란진 디아테르 칸젠도 오신데 칸젠드레카 스카트르 라란진 디아테르 칸젠도 오신데 그제타라카 투르 젠드레카 스카트르 라란진 디티안드레 라란진 디안드레 칸젠도 셴다 엔데 안디안드레카 스코테 테카젠다 아토르굴라디움 바리 티안드레 칸젠도 얀드레 칸젠데 셰 야타스페테르 라란진 디아테르 칸젠도 오신데 칸젠다 아토르쿠 페리카리오 바라카 마라카젠드레 라란진 디티안드레 칸젠도 오신데 칸젠다라 라란진 디티 이토르쿠 페타라 티콜로텐디 인데레 칸데 파테칸젠디 엔델란돈드리 칸젠디아 바라칸도 티카라티 발라콘도르쿠 젠다라 클라라투 젠다라 티크시톤데 엔데레 칸젠데 플라켄 두르칸 젠다라 안디 셰토르쿠 젠데레 칸디 파라 페레카젠디 발란덴 두르칸 젠다 아토르쿠 티 발란도르쿠 파라 티코로 젠다레 클라란 베젠디 오파라 칸젠디 에타라카 페리 이파라카 젠다라 멜라코로틴 바라칸젠도 페타시타 아젠데레 칸디 멜란덴다 케토르쿠 젠데레 클라란진디 안데레 칸젠디아트 바라카진디 안데레 칸젠디 아테레 칸젠디 우디 아테레 칸젠 두티 카타테카 자타라티 카투 말란데 타라카 도코티 티안다라티 카라젠디 인다라 칸젠도 야테레 칸젠디 안데레 카투르쿠 젠데레 카 주님께서 페리카 진디한테 요한계시록 6장에 1절부터 가게 하십니다. 지금 주님께서는 먼저 파라카젠데 그 페리카리아테 네 페리카젠데 그 어린 양이 봉인 가운데 하나를 여실 때 페리카리아테 내가 보고 내가 들으니 네 짐승 가운데 하나가 천둥 같은 소리로 말하기를 와서 보라 하기에 내가 보니 보라 흰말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위에 탄 자가 활을 가졌더라. 그에게 한 면류관이 주어졌고 그는 나가서 정복하고 정복하려 하더라. 2절까지 요한계시록 6장 1절로 2절까지의 말씀 주십니다. 주님께서 그 말씀부터 주시고요. 토로코티티가 진다라 아토로코 젠다 아토르카 젠다레카 두코티아타라카 톨로클렌단 다리칸진 밀란든 데리칸진 디아타레카 따라카 이 말씀 주님께서 전에도 말씀을 풀어주셨던 그 요한복음 2장의 말씀과 바라카진디 주시는 것 요한복음 2장 말씀 전에도 주셨죠. 그때 말씀하고 다시 한 번 더 풀어주시고요. 그 주님께서는 셰리티한테 창세기의 말씀으로도 같이 푸시겠다 하세요. 창세기에 있는 말씀으로 파티안디안다라 창세기 1장에 페리카덴 3절부터입니다. 창세기 1장 3절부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더라. 하나님께서 그 빛을 보시니 그것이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그 빛을 어둠에서 나누시더라. 하나님께서 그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 라 저녁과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더라. 카리도로코젠다라카 여기까지 말씀입니다. 티르카 도로코젠다 이 말씀들을 주님께서 같이 푸시겠다 하시고요. 파토로코젠다라카 멜란데리 칸진 디안데리 갈라란진 디티안다라 투쿠도 티카리 티아 발란덴데리 칸데리 카투스페 페타라칸 에로쿨란단 도르쿤젠다라 레톤 도리칸딘 란단 다리칸 도루티 카라티 샤토로 오진데리카 카라카진 디안데리 갈라란진 디티안데리 칸젠 도 우시티안데리 칸젠 디아테리 칸젠 투시티온 마라진다라 갈라란진 디아테리카 토르코시티안데리 칸젠 디아테리 칸젠 디아테리 카젠 디 안데리 칸젠 디안데리카 토르코젠데리 갈라란진 디티안데리 칸젠 디안데리카 아신데칸젠데리 갈라란진 디아테리 칸젠 두셰 바라카툰 두쿠제타라티 칼라툰 도리칸젠다라 칼란드 도르쿤젠데리 칼라란진 디아테리 칸젠 두셰 바라카춘 도리카텐 디아테리 칼라란진 디티안데리 칸젠 도 오신테 그제타라카 도르쿨라란진 디아테리 칸젠 디 아테리카 테리카 두쿠 테타라 아티카 렌단다르 티카라텐데 블라칸 디안데리 칼라란진 디티안데리 칸젠 두셰 바라카 일단 요한복음 2장부터입니다. 주님께서 요한복음 2장부터 주시고요. 도로코티 티안데레카 테라 도로코테 먼저 요한복음 2장 방언으로 읽으라 하십니다. 요한복음 2장입니다. 바라카젠다라 티카라티 티카라 에도코제타라티 에도로글라란진 디티안데레카 티티안데레칸진 디안데레칸진 디아테라 티카라티 에타라카 도로코젠다 타라카 토토토코제타 안디 아타라카틴 디타 란단다레칸진 디안데레카 파라카진 디안데레카 라란진 디티안데레카진 디아테레카 도로코젠데레카 파페토 쿠젠다라 티카란진디 인다레칼라란진디어 바라카 투시티어 바라카진디 안드레카 마레카진디 인다레카 티시토티카진디 안드레칼라란진디 티안드레칸진디 아트레칸진디 페레카진디 이타라카진디 인데레칸진디 이타라카토 테티안드레카토르쿠 젠데레칼라란진디 티안드레카 카시티안디안드레칼라란진디 티안드레칸진데 에타라티 카라티티 이타라카 타라칸도로티 카리티 이타라칼라데틴다라티 칸도로티 카라진디 인다라칸진다 티카라진데 이토로쿠진디 안다라티 카라티 카라틴디 인다라칼라란진데. 주님께서 제리코즈 이 말씀 주십니다. 무엇이냐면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워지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죠. 그래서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자들과 환전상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주님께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그들을 다 그러니까 그 셰리티오르코 환전상들의 돈을 쏟고 상들을 뒤엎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아버지의 집을, 나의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다 결국에는 시리티안다라 쫓아내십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주님께서 하나 주시는 것이 아라카토르쿠젠디안드레칸다라 뚜르쿠젠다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창세기 1장에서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베리카 빛이 있으라 하십니다. 빛이 있죠. 근데 그 주님께서는 그 빛을 보시니 그것이 좋았더라 하셔서 주님께서 빛을 참 좋다 하셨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빛을 어둠에서 나누십니다. 그러니까 구별하세요. 구분시키십니다. 코로코진디안다라 여기도 마찬가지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환전상들을 시리티안들의 환전상들의 돈을 쏟고 상들을 뒤엎으시고 이제 쳐내시지 않습니까? 빠르까 구별하시는 이죠. 구분하시는 겁니다. 빛에서 어둠을 나뉘시는 겁니다. 카레카진디안드레카 타라카 빛을 어둠에서 나누시는 거예요. 그 얘기를 지금 주십니다. 키레카한진디아따라 테레카. 그래서 결국에는 주님께서 말씀 주시기를 요한계시록에서 보게 되면 그러면 도르코진데 앞서 주셨던 그 말씀이죠. 가라카진디안드레가 라란진디티안드레칸진디셰. 그러니까 결국에는 따라카진디안드레카 흰말 한 마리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 위에 탄 자가 활을 가졌더라. 그에게 한 면류관이 주어졌고 그는 나가서 정복하고 정복하려 하더라. 그러니까 계속해서 정복하려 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승리를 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말씀 주시기를 어두움을 자꾸만 구분하는 것, 어두움을 자꾸만 분리하는 것, 이래서 온전히 빛만 있는 것. 그러니까 빛만 있는 것, 그것을 주님께서는 주님이 보시기에 좋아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빛만이 있는 것이 주님께서는 때를까지인데 그것이 바로 정복하고 정복하는 것이라고 하세요. 승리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카레카진디 인디안드라카 토르쿠 젠데레카 토르쿠 젠데레카 라란진디안드레카 카토로고제타 페타라카 라란진디 티안드레카 라란진디 티안드레카. 그래서 주님께서 이 말씀도 주십니다. 요한복음 2장에서 보게 되면 유대인의 정결의식에 따라 한 통에 두세 메트레타를 담는 돌로 된 물통 6개 놓여 있는데 여기서 주님께서 말씀 주시기를 이 물통이라는 것, 타라카리오바라카 이 물통에 담는 물 사실은 별거 아니라고 하세요. 카라카진디 안드레가 라란진디 티안드레칸진디 티아트레가 라란진디 티안드레카 틴디아트라 타레카진디 이타라칸진데 베리카토루쿠 젠데라 라디안다라 토르코티 티오파라티카 란돈 도르쿠 젠데레카틴디 아트리카.
가시티안데레칸진디 이테레글라란진디 티안데레칸진도 오신데칸진데레카. 근데 페리카 정결의식이라고 하는 건 더러운 것을 씻어내는 것이 아니냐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게 결국 주님이 주시는 물이죠. 베레카리아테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 근데 페리칸디안드라티아테 주님께서 통을 물로 채우라고 하셨습니다. 소스페타라까지. 근데 그 물은 어떻게 되었는가? 페리카리안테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게리칸디안드라 그 정결케 하심이 결국엔 정결케 하심 그 자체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포도주란 겁니다. 바레카리엔디안드라. 그래서 베리카진디 주님께서 주시는 것이 순종이 달리 무엇이 있겠느냐, 회개하는 것이다라고 하시는 거라 하세요. 바레카리온바 회개하는 자에게 생명을 주신다. 그냥 이 말씀이 여기 안에서 일어나는 기적이라고 말씀을 주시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예수께서 기적들 가운데 이 처음 기적을 갈릴리 카나에서 행하시는데 베리카리안데 결국에는 이거를 기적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결국 기적이라는 것의 가장 핵심은 베리칸제 우리가 구원받는 것입니다. 베리칸진디어테 기리칸티안드라. 왜냐면 어차피 죽을 존재들이었는데 바레카진디안데레카 왜냐면 다들 죄인이니까요. 다레카진디 성경에도 로마서에도 기록되어 있다시피 사람들은 거짓말쟁이라고 표현이 됩니다. 그거는 자신들이 의롭다라고 거짓말하는 것이라는 의미라고 하세요. 실로 사람들은 율법에 기록되어 있는 바 사람들은 모두 다 율법이 증거하는 바 사람들은 다 죄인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다 죄를 지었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 그것은 무엇이냐면 다들 언약을 어겼다는 의미지 않습니까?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고요. 언약을 어겼다. 그러면 생명이 없다는 것인데 자기네들은 생명이 있다라는 식으로 자기네들은 의롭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우리들은 여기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산다는 것입니다. 소스페타르카 실로 그거는 교만한 것이라고 하세요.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언약을 어긴 자에겐 생명이 없다라고 말씀해 주셨죠. 그런데 어떻게 스스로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거기부터가 가장 큰 문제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라카젠디안데 주님께서 주시는 것이 언약을 어긴 자들은 생명이 없다, 죽어야 한다. 그렇게 주님께서는 분명히 이미 계명으로 밝히셨고 선포하셨는데 베리카리안디 그런데 페리카진디아테 라카진디 이 얘기도 하나 하세요. 페리카진디 우리 사람이라는 것이 죽는다라는 것이 왜 사람이 죽게 되었나요? 아담이 범죄했기 때문이죠. 아담이 범죄했기 때문에 죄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 죄에 대한 삯은 사망이어서 죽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정하셨죠. 페리카진 그래서 사람은 죽습니다. 그러면 페리카진데 사람은 누구나 다 죽는다라는 건 티에티안데레카 사람은 다 누구나 의롭지 못한 죄인이었다라는 걸 의미하는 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죄인인 우리들, 그러니까 다 거짓말쟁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표현이 되는 거라 하세요. 그래서 어쨌든 주님께서 그 정도로 말씀해 주시며 그래서 트리카진 디티안드라 트리카진 딘디안드레카 트로코진 디안드레카 진디아테 그러고 라라안진 디아트레카 그러니 페리카진디안데 우리 스스로는 우리가 의롭다라고 할 수가 없고 의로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있을 때, 그럴 때 그분께서 우리의 죄를 씻기시기 때문에 우리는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죽을 내 몸이, 죽을 내가 때리카한테 산다니, 그러니까 그건 기적이죠. 바라카진데 이미 사망이 정해져 있는 내가 사망하지 아니하고 결국엔 주님께서는 뭘 주시는 것이냐면 베리카진디안데르가 잠들었다라고 표현하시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이 죽었다라고 표현하지 아니하시고 잠들었다라고 표현하신다라는 건 그는 실로는 살아있는 자라는 의미가 됩니다. 베리카진디안데 사람이라는 것이 우리가 살아있어서 우리 몸이 지금 베리카진도 움직이고 있을 때 바레카진디안데르카, 그리고 우리가 지금 셰리티한테 살아가는 시간들 속에 우리가 밤이 되면 잠을 자잖아요. 가라카진데 근데 그 잠을 잔다고 해서 우리가 그걸 죽은 사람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 사람이 산 사람인데 잠을 잠시 자네일 뿐이죠. 그러니까 그렇다라고 주님께서 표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리카진 실로 우리 육신은 끝이 났을지언정 주님께서 부활의 몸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는 주 앞에 살아있는 자이고 그들은 잠시 잔다라는 거죠. 그렇게 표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표현의 의미를 잘 알아야 한다라고 하세요. 카라카진디오바라글라란진디안드레카 카레카진데 그렇기 때문에 실로 기적이라 하세요. 베레카진디아테레카 베레카진디안드레카 스스케테레카진디안드레카 결국 나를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게 해주시지 않습니까? 그건 기적이란 거죠. 그런 표현을 주십니다. 게진데 아테리아테라 투르크젠데레가 라란진 도로티 타라칼라란진 디티안드레칸진 디오 도로코테라 레토라텐디안다라 토로코진. 그리고 성경에 보게 되면 요한복음 2장에서 여인이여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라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페리카진디 그 페리카디안드레카 페리카진디 예수님의 모친, 그러니까 마리아께 바레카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페리카진디안드레카 테리카 전에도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인이여라는 표현은 셰리티안데 존칭 표현입니다. 카라카시디안데 한글로 번역하니까 이게 뭐지 싶어지지만 여인이여라는 거는 그 나라에서, 그러니까 유대에서 존칭의 표현입니다. 일단 그거 다시 한 번 더 주님께서 티아테르카 얘기하게 하시니 전해드리고요. 어쨌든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여기서 보게 되면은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하시더라 해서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라는 거에선 주님께서 이런 말씀 하나 주세요. 바레카리안테르카 베레카진데 왜 나를 지금 이때에 드러나게 하시려 하시나이까 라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내 어머니께서는 내가 셰리티안드레카 티티안드레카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선지자로 셰리티안데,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신 존재라는 것을 드러내고 증거하시기를 원하셨으나, 그러나 페리카리안데레카 그것은 셰리티안데 베리카진디한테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라는 표현으로서 테레카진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라는 표현으로서 그거는 그러니까 사람의 계획은 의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디안드라카 그런 표현으로 쓰신 거라고 하세요. 그래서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는 바레카진데 어머니의 마음, 바레카진디안드레카 사람으로서의 계획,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라는 표현이었다는 걸 주시고요. 카라카진디안드라 테레카진데 그리고 실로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는 바 바레카리오토르코 테리카 파레카진디 티안드라 요한복음 2장의 끝에 보게 되면 요한복음 2장 25절에 또 사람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아심으로 누가 사람에 관하여 증거하는 것도 필요로 하지 아니하시더라. 여기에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해놓으셨다고 하세요. 똑같은 표현이죠. 사람의 계획은 의미가 없고요. 또한 예수께서는 셰리티안드라가 말씀이 증거하시기 때문에 성령께서 증거하시기 때문에 셰리티한테 사람의 증거가 필요 없으시다라는 겁니다. 카라카진디안드레 칸진디아테 하나님께서 증거하시는데 사람의 증거가 무슨 필요가 있느냐 이 얘기를 하신 거죠. 그러니까 그게 여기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다 하시고요. 게시디안드레 칸진디아트레카 카시디안드레 칸진디 디아트레카 진디아트레카 카시디안디안드레 클라란진디아티안드레 칸진디안드레 칸진디아트레카 파라카진디아트레카 라란진디아트레 칸진디아트레 칸진디아트레 칸진디아트레카 그리고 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도 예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2장에 셰리티한테 4절에 기록되죠. 요한복음 2장 4절 셰리티한테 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페리카진디안드레카 이신디안드레칸진디아트레칸진디아트레칸진디 디티아트레칼라란진디아트레카 디티안드레카 서스페트레카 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나이다라는 말씀이 있은 이후에 뒤에 보게 되면 이거는 이제 지금 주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주시는 건데 테카지디안드라 정결의식에 따라 한 통에 두세 메트레타를 담는 돌로 된 물통이 6개 놓여 있는 데입니다. 두세 메트레타라는 그 용량 사실 자체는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하세요. 크게 중요한 건 아니라 하십니다. 티아테 뭐 사실은 여기 안에 담겨져 있는 또 다른 의미도 얘기하자면은 사실 다른 의미, 주님께서 푸실 의미들도 있다라고는 하세요. 근데 중요한 것은 어쨌든 여기에서 얘기하고 싶으신 바는 물통이 6개 놓여 있는데 여기까지는 6개의 인입니다. 파라카리아테 6개의 봉인을 얘기하는 상징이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결국엔 가장 완성이 되는 7개의 봉인은 성경에 보면은 데레카젠디한테 창세기에 보면은 7일째 날 바레카젠디한테 7일째 날 때 안식하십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기적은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받게 하시기 위해서 정결케 하시는 것인데 결국 안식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페리카 하나님께서 당신의 안식에 들어올 자들이 남아있다라, 그러니까 당신의 안식에 들어올 날이 남아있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때가 있다라고 하셨어요. 테리카 진디안드라 바로 그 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한나이다 해서 나의 때는 바로 그 안식이라고 하세요. 그건 부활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는 것. 근데 거기에 같이 참여하는 자들, 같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고 부활하는 자들이요. 바라카진데 바로 그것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안식이고 그것이 디안디안드라 주님으로 보여주시는 결국에는 물통입니다.
결국 표현하자면 주님이 물통이신 거죠. 일곱 번째 물통. 토르코젠디 안데르카 타라카젠데 근데 페리카젠데 결국에는 그것은 중요한 의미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으로 씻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셰레티 예수님으로 우리가 정결해져야 한다는 말씀을 주시는 거라 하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으라라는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표현이시죠. 왜냐하면 우리가 먹는 것이 우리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페타라카진디안드레카 우리가 먹는 것이 우리의 몸을 이룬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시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건 요한복음에서 결국 그것은 셰리티어 바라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예수님으로 가득 차라입니다. 예수님으로 충만해라. 예수님으로 씻어라 한 거죠. 예수님으로 정결해져라. 이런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라 하세요. 바라카진디 인데르클라란진디 티안데르칸진디 이테르카 투르쿠젠데르카 스카트르글라란진디 티안드라 투르쿠젠데르칸진디 안데르카 카셰티안데르칸진디 아테르글라란진디 케토르쿠젠디 안데르칸진디 에토르글라란진디 티안데르칸진디 아테르칸진디 에시티안디 안데르칸진디 안데르칸진디 아테르카 카시티안디 안데르칸진디 아테르칸진두 셰테르카진디 케타르카진디 안데르칸진디 아테르카진디 아테르카 카시티안디 안데르칸진디 아테르글라란진디 아테르칸진디 이티아테르카진디 토르코티티안데르카 토르코진다 가르토티아테르글라란디아테. 그래서 결국에는 셰리티안드르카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워지니 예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하셔서 셰리티안드 요한복음 2장을 보게 되면은 유대인의 유월절에서 예수께서 하신 일이 성전을 깨끗게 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그 바레카 정결한 거죠. 그러니까 정결의식인 거죠. 토로코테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스페테리안드라. 그래서 주님께서 결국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라고 하는 자체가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라고 하는 것이 어찌 보면 성전입니다. 근데 스카트인데 그 성전이 그 즉 아버지의 집이 장사하는 집으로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은 그거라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다들 우리가 의롭다라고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말씀이기도 한 것이라 하세요. 근데 실로 중요한 것은 누구도 의롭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자가 없다라는 것이 성경에 기록된 바 사람들은 모두 다 거짓말쟁이라고 로마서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면 하나님은 참되시죠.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거라 하세요. 그래서 스페테르가 주님께서 말씀하시기에 그래서 이 성전을 허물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신 다음에 이 성전을 헐라 그러면 내가 3일 만에 이것을 다시 일으키리라고 하시니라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스페타라카 하진데 근데 주께서는 성전대 자기 몸에 관하여 말씀하신 것이라 하시거든요. 바레카진디안드레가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대한다? 이 성전을 헐라 그리고 그러면 내가 이것을 3일 만에 세우겠다. 다시 일으키리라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부활이 있어야 한다는 말씀이 되는 거죠. 라카진디안드레카 그런 말씀으로 결국엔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타라카진디안드라 근데 그렇게 될 때 우리가 그런 부활이 있으려고 하면 우리가 빛 가운데 있어야 한다. 예수께서 빛 가운데 계시니 예수께서 빛이시니 그러니까 예수 안에 있는 것 그것이 빛 안에서의 교제이고요. 그리고 페리카진데 그렇게 살 때 우리에겐 부활이 있는 것이고요. 그것이 주님께서 빛을 보시곤 주님께서 심히 보기 좋아하시던 바로 창세기의 그 상황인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그거는 구원받은 주의 성도들, 거룩한 주의 성도들을 보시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게 매우 기쁘시다라는 것이고요. 그럴 때 주님께서는 뭐 하냐면 장사하는 집은 이제 걷어내시는 겁니다. 그런 자들은 쫓아내시는 거예요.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어두움을 빛에서, 그러니까 빛을 어둠에서 분리하시는 거죠. 그렇게 그러니까 나누시는 겁니다. 그렇게 구분하시는 거예요. 그걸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카라카진디 인디안다라테 카라칼라란디 인디아타르카 텔라켄도르 디아타르카 진디우바라테. 그리고 또한 디안다라카진디 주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나셨을 때 제자들은 주께서 그들에게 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더라. 그러니까 성전된 자기 몸을 세우신다라는 그 말씀대로 행하셨다라는 걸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셰리한테 제자들은 주께서 그들에게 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님께서 주시는 것은 라카지토르 그 창세기에 셰리티에 앞서 주셨던 그 1장에서의 그 말씀, 바라카 젠데오 야테레카, 그 빛을 어둠에서 나누시더라. 하나님께서 그 빛을 어둠에서 나누시더라 하셨는데, 그래서 빛을 어둠에서 나누심, 그러면 생명과 사망이 분리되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주시는 건 결국엔 그 표현이 여기 그대로 있는 거라고 하세요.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나셨을 때 카레카리아테, 그렇게 주님께서 그 빛을 어둠에서 나누시는 겁니다. 토르코테, 부활을 시키신다는 표현이죠. 그렇게 또 여기에도 동일하게 표현이 되어 있다 하십니다. 카투 투크젠데 안데르갈라란진 디티 안데르카 마라카진디 오토르코 아토로코진디 안데르카 테르코 아라타카라티 카라틴디 인데르갈라란디 안데르카 마라카리오 벨레칼란디오 바라칸진데르칼라란진도르크시티아 바라카진데라카토르코 아라카티오 바라카진디 안데르칸진디 이티 안데르카토 티아테 라카티안데. 주님께서는 이제 베리카리오테르카 이 말씀이 베리카진디 결국 베리카진디 요한계시록에 베리카리안데 6장에서 베리카지 요한계시록 6장에서 1절로 2절, 그러니까 또 그 어린 양이 그 봉인 가운데 하나를 여시되 내가 보고 내가 들으니 네 짐승 가운데 하나가 천둥 같은 소리로 말하기를 와서 보라 하기에 2절 내가 보니 보라 흰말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위에 탄 자가 활을 가졌더라. 그에게 한 면류관이 주어졌고 그는 나가서 정복하고 정복하려 하더라는, 네, 요한계시록 6장의 1절로 2절까지의 말씀. 이 말씀과 결국엔 같은 것이라는 걸 지금 주시는 겁니다. 페레카진 디어바라카 티안다 토로코틴 디티아따라 티아테 토로코토토토 티아타. 그래서 주님께서 그러면은 우리가 깨달아는 것은 테레카진디 이렇게 말씀 주세요. 이 얘기 왜 풀어주시는 것이냐면 티아타 바라카진 디에 티안다라. 요한계시록 1장의 19절부터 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의 19절부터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본 것들과 현재 있는 일들과 이후에 일어날 일들을 기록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페타라카 도르코젠다라카 티어바라카진데 이 19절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건 결국 내가 본 것들과 현재 있는 일들과 이후에 일어날 일들을 기록하란데, 그러면 창세기에 주님께서 기록하셨던 그 말씀과 요한계시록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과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과, 그러면 결국에는 현재의 일들, 과거의 일들, 이후에 일어날 일들 모든 것들이 주님 보시기에는 동시에 한 시간대, 같은 시간대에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리카진디안다라 성경을 볼 때 주님께서 말씀을 풀어주실 때 주님께서 지금 이거는 과거의 얘기인데 왜 주님께서는 또 현재의 얘기처럼 하시지? 테리칸진디안다라카 또르코 티아따라카 틴디안다라카 진디안다라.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왜 미래의 일들로 얘기를 하시지 등등 시간대를 막 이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얘기를 하신다고 할 때 거기에 대해서 아, 주님 보시기엔 다 같은 시간대인 거구나. 그러니까 미래의 일도 현재 일이고 현재 일도 미래 일이고 과거 일일 수도 있고 그런 거구나. 주님 보시기엔 다 똑같구나라는 거를 이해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라 하세요. 티티안다라카, 그게 뭐 주님의 무소부재하심인 거지요. 티안다라카 안다라. 그래서 티안다라카 진디안다라카 이제 여기 주님께서는 일단 여기까지만 전하라 하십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전하고 이번 셰리티안데 주일 예배는 여기서 마치라 하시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 영광과 존귀와 찬양과 감사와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토다셀라 히캄셀라야. 샬롬 성도 여러분, 보혈과 성령 채널의 노태경 목사입니다. 보혈과 성령의 카톡 채널을 주님께서 공지하라 하셔서 보혈과 성령의 카톡 채널을 공유합니다. 헌금하신 후 기도를 받기 원하시는 분은 카톡 채널로 알려주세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카톡 채널에 링크가 있습니다. HTTP로 시작하는 링크를 누르시면 카톡 채널로 들어와집니다. 카톡 채널 입장 시 인사 문자가 뜰 것입니다. 이 문자는 카카오톡의 자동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채널에 들어오시면 헌금하신 분 성함, 입금자명, 헌금 일자를 알려주셔야 확인이 가능합니다. 헌금 여부 확인 후 기도 올립니다. 카톡 채널 링크는 커뮤니티에 올려둔 카톡 채널 소개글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 모든 주의 성도분들을 축복합니다.